비건 비긴즈 셋. 비건에 꽂혔다. 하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가수 요조도 작가 이슬아도 비건 비건 하길래 뭔가 싶었다. 그 중에서도 이슬아 김한민이 출연한 팟빵의 이슬라디오는 작가로서도 생각할 부분이 많아서 서울 부산 왕복 운전 중에 여덟 시간 동안 세 번을 반복해서 들었다. 너무 좋았다. 진짜로. 부산 내려가는 길에 점심 식사가 육회 비빔밥이었는데 다음날 서울로 올라오며 고기를 끊기로 결심했다. 김한민 작가의 책섬 아무튼 비건도 샀다. 설렜다.